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심리사회 현상을 읽어주는 문화심리사회학 박사, 상담심리학 교수 권영찬입니다. 저는 사실은 이제 뭐 다른 일반 상담도 하고 또 뭐 CEO에 대한 뭐 상담 코칭 컨설팅도 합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연예인들이나 스포츠인을 위한 뭐 행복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특히 연예인들이나 스포츠인들이 극단적 시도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자살 시도가 있을 적에 좀 그거를 좀 예방해서 한국 연예인 자살 예방센터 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안타까운 일들이 뭐냐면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서도 연예인들이나 스포츠인들이 목적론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뭐냐? 목표를 세우고 나 인기를 쫓아가겠다. 난 죽자 사자 그것만 따라가겠다. 이게 목적론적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나 정치적으로 국회의원 되겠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어떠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덕망이 높아져서 자연스럽게 뭐 정치와 입문해서 국회의원이 되는 것도 있는데 죽자 사자 막 겉멋술수를 다 써가면서 이거는 걸 목적론적 인간이라고 합니다. 뭐냐? 목표를 세우고 죽자 사자 그것만 달려드는 거죠. 그럼 연예인이 뭐예요? 사실은 제가 개그맨이 됐을 적에 처음에는 어디서 시작해요? 아, 내가 주위에서 웃기다 보니까 이 남에게 웃음을 주는 건 참 좋은 일이구나. 내가 개그맨이 됐을 적에 우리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행복한 웃음을 줘서 좋은 거구나. 그렇게 돼요. 근데 열심히 하다가 최선을 다하다가 어느 날 1위에 집착을 해요. 돈에 집착을 해요. 그럼 그때부터 망가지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을 드리냐면은 우리 베이징 올림픽 유도 73kg에서 국가대표로 출전해 은메달을 딴 우리 왕기춘 전 메달리스트가 미성년자 성폭행 혐의를 받고 구속이 됐습니다. 이게 언제냐면 지난 3월이에요. 그러니까 당장 된 게 아니라 경찰 입장에서 하도 이게 뭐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에 말이 왔다 갔다 이게 또 뭐 그런 사건이 많다 보니까 또 왕기춘 씨가 워낙 또 스포츠 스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난 3월 대구 수성경찰서에서 왕 씨에 대한 고소장을 접수받은 뒤 그러니까 한 달 넘게 수사를 벌여서 아주 막 차분히 수사를 벌인 거예요. 한 달 정도면 꽤 오래 벌인 겁니다. 그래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법원은 이 도주 우려와 증거인멸 등의 이유로 왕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해서 며칠 전에 좀 난리가 났죠. 제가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사실은 제가 뭐 조회수에 목표를 걸고 한다라면은 아마 시간이 없더라도 당일날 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그런 거보다는 더 중요한 게 여러분들도 삶을 살 때 목적론적인 삶을 사냐 아니면 자기 가치를 보고 사냐, 존재의 가치를 보고 사냐에 따라서 삶이 180도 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왕기춘 씨에 대한 사건이 어떤지 또 왕기춘 씨가 또 어떤 메달을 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경찰 관계자는요, 피해자가 미성년자인데다가 2차 가능성, 그러니까 피해 가능성이 큰 거죠. 알려지면 또 그 피해자에게 상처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설명할 수 없다고 밝혀졌습니다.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는 피해자의 모든 걸 다 인적사항을 하니까 2차 가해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왕기춘이란 유도 선수를 아시는 분도 있을 테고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설명을 드리면은 왕 씨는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유도 73kg의 국가대표로 출전해서 은메달을 땄습니다. 근데 그때 인상적인 게 당시 갈비뼈가 부러진 채로 투혼을 발휘하면서 유도 스타로 떠오른 거죠. 그러니까 메달은 은메달이야. 근데 금메달 이상의 인기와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근데 2016년 리우올림픽 국가대표 선발에서 탈락하자 현역에서 은퇴했고요. 이후 대구에서 유도관을 내고 생활체육 지도자로 거듭났고 인터넷 방송 BJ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냐? 우리나라의 체육인들의 실상인 것 같아요. 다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아니 뭐 얼마나 금메달 딴 선수들 각 뭐 교수님도 되고 또 각 현지에서 또 뭐 유소년 뭐 유도 축구 육성을 해서 얼마나 열심히 노력합니까? 그런데 내가 봤을 때 왕기춘 씨는 이런 사건이 좀 많이 뭐 폭행 이런 거에 연루된 거 보니까 금메달을 목표로 좀 운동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운동을 할 때 뭐 여러 가지 목표가 있어요. 내가 유도가 좋아서, 축구가 좋아서. 뭐 물론 이제 목표를 세우다 보면은 이왕이면 국내 1위, 또 세계 1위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걸 전부로 사는 목표라고 사는 거랑 내가 운동을 즐기면서 금메달을 목표로 하는 거랑은 아주 하늘과 땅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빅뱅의 승리 씨, 저 팬입니다. 팬이었습니다. 근데 뭐예요? 그래도 그 정도의 수입이면 어마어마한 수입인데 거기에 만족치 못하고 계속해서 나는 4천억 정도의 돈을 벌면은 연예계를 은퇴하겠다. 그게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나는 이 회사의 대표가 되겠다. 좋은 목표긴 한데 왜 그런 목표를 세우는지 설명이 필요해요. 그 중심에 누가 있어야 돼요? 나에 대한 사랑, 나에 대한 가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존재의 가치가 이끄는 삶이에요.
존재의 가치가 이끄는 삶이 뭐냐면 있는 그대로 나의 모습을 사랑하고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거예요. 근데 목적론적이 론이 붙은 건 뭐예요? 저도 배웠어요. 론이 붙은 건 뭐냐면은 눈에 안 잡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론, 무슨 론 하는 거는 다 이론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적론적 삶은 뭐예요? 뭔가 손에 안 잡히는 걸 잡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니까 사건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근데 왕기춘 씨 나이가 지금 32살이거든요. 지금 이 사건으로 해서 유도계에서 완전히 퇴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재판 결과에 따라서 지급받던 연금까지 박탈될 예정입니다. 이 대한유도회는요, 일단은 왕기춘 측에 소명계를 준 뒤 공정위원회를 할 예정이라고 했는데 3일간의 소명계를 거친 뒤 징계 절차에 들어간다고 했는데 이미 그때 구속이 됐기 때문에 아마 소명을 못하지 않았나라는 예상이 듭니다. 그리고 왕기춘의 범죄 사실이 어느 정도 사실로 드러날 경우 영구 제명과 삭단, 그러니까 유도 당급을 삭제하는 행위, 이 징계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올림픽 세계선수권 등에서 입상해 받은 체육연금 박탈 가능성도 아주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이번 건뿐만 아니라 예전에 또 사건 사고가 뭐가 있었냐면요. 2009년에는 경기도 용인의 나이트클럽에서 20대 여성을 폭행한 혐의로 입건돼 경찰 조사를 받았어요. 일반 남성이 여성을 나이트클럽에서 폭행해도 문제의 소지가 큰데 특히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게다가 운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문제점이 좀 더 커졌겠죠. 그리고 2014년에는 육군훈련소에서 휴대전화를 사용해, 그러니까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데 사용해서 영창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2014년 용인대 유도부의 체벌이 논란이 됐을 때는 체벌을 옹호하는 글을 SNS에 올려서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연예인이나 스포츠인, 많은 방송인이나 아니면 사회생활하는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인성이 일단은 기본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까지 우리 체육 시스템은 엘리트 체육인 양성이에요. 그러니까 수업 안 들어도 돼. 1위만 해서 학교 이름 날려. 수업 안 해도 돼. 금메달만 따와. 근데 이제는 바뀌었어요. 몇 년 전에 있었던 사건 사고로 인해서 문제가 되니까 이제 학생들 공부하면서 운동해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사실은 연예인도 마찬가지고 스포츠도 마찬가지고 운동을 하다가 연예생활 하다가 다치면 은퇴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특히 스포츠인들은 그러면 다른 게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인성도 늘리는 공부를 하고 또 다른 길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거, 저는 잘 된 거라고 봅니다. 물론 이제 제 주위에 자녀들이 체육하는 부모님들은 너무 힘들다, 공부도 시키고 운동도 해야 되니까 이제 두 배로 된 거죠. 근데 일단은 운동을 하든 연예인 활동을 하든 사회적 활동을 하든 간에 나사랑, 자기를 사랑해야 됩니다. 내 존재의 가치가 이끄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그맨이니까 인기만 따르는 게 아니라 사람들한테 웃음을 주고 또 웃음을 주고 그걸로 명예를 얻고 돈을 얻는 건 괜찮아요. 왜? 기본이 뭐가 돼 있어요? 이 바닥에 나 사랑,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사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왕기춘 씨도 자기 유도에 대한 사랑이 있다면 절대로 이런 일을 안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목적론적으로 삶을 사느냐, 이거 망가지기 쉽습니다. 근데 존재 가치가 이끄는 삶을 사느냐, 이거 탄탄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삶을 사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많은 차이가 나니까 여러분이 한번 나는 존재 가치가 이끄는 삶을 사는지 목적론적 삶을 사는지 한번 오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